성경 세 군데서 찾아 봉독합니다. 요엘서, 고린도후서, 마태복음. 요엘서 이 장, 고린도후서 오 장, 마태복음 육 장에서 찾아 봉독합니다. 교독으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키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너희는 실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백성을 모아 그 모임을 거룩하게 하고 장로들을 모으며 어린이와 젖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신방에서 나오게 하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을 욕되게 하여 나라들로 그들을 관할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겠나이까 할지라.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친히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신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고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곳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베푸시리라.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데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곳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들에게 경건함과 거룩함을 요구하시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사순절을 우리로 하여금 보내기를 원하는지 주님의 귀한 말씀을 가지고 깊이 묵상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순절은 사순, 넉사, 열흘 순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고난을 묵상하면서 보내는 사십 일 동안의 기간, 그게 사순절입니다. 지난주 수요일, 재회 수요일로부터 시작돼서 부활주일 전날까지가 사십육 일이거든요. 그런데 그 사이에 주일이 여섯 번 있어요. 그래서 그 주일을 제외한 사십 일, 이 기간이 사순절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이 사십이라는 숫자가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다 이 말이죠. 우선 노아의 홍수가 비가 내리는데 며칠 내리죠? 사십 주야, 사십 일 동안 비가 내립니다. 모세가 십계명을 받으려고 시내산 꼭대기에 올라가는데 거기서 머문 날수가 사십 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이르기까지 광야에서 보낸 기간이 사십 년입니다. 엘리야가 이세벨에게 쫓겨서 호렙산에 이르러 하나님을 만나기까지 광야에서 헤매던 날수가 사십 일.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금식하며 기도했던 날수가 사십 일. 어떤 영적인 목표, 하나님과의 만남에 이르기 위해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준비하는 기간, 경건과 고독의 훈련의 기간, 이게 사순절입니다. 전통적으로 우리 믿음의 선진들은 이 기간 동안에 광야에서 금식하며 기도하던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 그렇게 기도하면서 금식하면서 때로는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는 계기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사순절이 되면은 사순절을 시작하는 Ash Wednesday라고 그러죠. 전년도 종려 주일날 흔들었던 그 종려나무가 가지가 있죠. 그 가지를 태워요. 그래서 그 태운 그 재를 이마에 이렇게 바릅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으로 사순절이 시작되는 거죠. 그런데 이것이 교회사에만 있었던 게 아니라 이미 고대 히브리인들에게도 이런 회개의 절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인들은 죄를, 재를 뒤집어 썼죠. 그래서 이민족의 침입을 받아가지고 성전이 파괴됐을 때 재를 뒤집어 쓰고 또 옷을 찢거나 베옷을 입거나 잿더미 위에서 기도하면서 그렇게 회개를 했습니다. 시편 백이 편 구 절에 보면은 심지어 그 회개하는 마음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재를 먹기도 합니다. 자신의 잘못과 나약함을 고백하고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오기 위해 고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를 뒤집어 썼습니다. 타다 남은 찌꺼기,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그 죄, 우리 자신의 존재가 하나님 앞에서 바로 그런 죄와 같은 존재임을 고백하고 주 앞에 나와 도우심을 바라며 회개하는 그런 경건과 절제의 상징이죠. 저는 오늘 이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을 맞아서 사순절을 그러면 어떻게 보내야 할 것인지 다음과 같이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사순절에는 진정한 회개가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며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라. 선지자 요엘은 형식적인 회개가 아니라 마음을 찢는 진정한 회개를 하라고 그렇게 본문에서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요엘 시대에는 유대 땅에 큰 재앙이 있었어요. 고대 팔레스타인 지방에는 이따금 메뚜기가 이상 번식을 해가지고 엄청난 메뚜기 떼가 몰려와가지고 곡식을 다 먹어서 황폐하게 되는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먹을 것이라고는 남, 나만 나는 게 없는 거예요. 어느 정도인가 하면은 예루살렘 성전에 이제 매일 여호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에 바칠 양식 그리고 포도주 이걸 드려야 되는데 예루살렘 성전에서 주님 여호와 하나님께 드릴 제물이 없는 거예요. 선지자 요엘은 메뚜기로 인한 이러한 경제적인 황폐함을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아 모여라. 우리 다 함께 기도하자. 이렇게 회개를 선포한 겁니다. 십육 절 말씀에 보면 백성을 모아 그 회를 거룩하게 하고 장로를 모으며 어린아이와 젖먹는 아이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고 신부도 그 골방에서 나오게 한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백성들에게만 회개하라고 한 것이 아니라 특별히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지도자들, 제사장들, 그들에게 먼저 회개하라고 했습니다. 여호와께 순종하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긍휼히 여기소서. 우리가 당하는 재앙과 우리가 당하는 어려움, 우리가 당하는 시험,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회개밖에 없습니다. 현재 우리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경험하고 있는 경제적인 침체, 이것을 영적인 눈으로 우리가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매일 뉴스에 나오는 Islamic State, 아이에스라고 그러죠. 이런 테러 집단이 기승을 부리는 게 세계적인 경제 침체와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불경기니까 젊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찾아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집에 앉아가지고 인터넷을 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과격하고 폭력적인 그런 게임을 한단 말이죠. 그러다가 아이에스와 같은 테러 집단에서 아, 이 불평등한 사회 우리가 개혁하자. 그러니까 가만히 방에 앉아있다가 비행기를 타고 터키까지 간단 말이죠. 심지어는 그런 집단을 동경하는 그런 일도 있죠. 만약 선지자 요엘이 이 시대에 살아 계셨다면 아마도 성회를 선포하고 금식하자 이렇게 말씀했을 겁니다. 시장 자본주의의 비정상적인 팽창, 미국 중심의 무자비한 세계화, 유럽과 아프리카의 경제적인 격차, 이런 걸 아마 요엘 선지자는 지적했을 겁니다. 결국 일 퍼센트의 부자들이 팔십 퍼센트의 부를 소유하고 있는 이 현실, 매일매일의 삶의 현장에서 열심히 일하면서도 아파트 payment를 내지 못하는 그런 노동자들, 이민자들, 그들을 위하여, 다음 세대를 이어갈 우리 젊은이들을 위하여 경건하고 순수한 청교도 정신을 회복하자. 아마도 그렇게 외쳤을 겁니다. 사순절은 그렇게 우리들이 처한 현재의 삶을 되돌아보고 혹시 잘못된 건 없는지, 고칠 건 없는지 회개하며 결단하는 그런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경건한 사람들은 회개와 결단의 의지를 금식으로 표현했습니다. 먹지 못해서 어려웠던 시절에 금식은 누가 뭐라 해도 경건의 표상이었죠. 그러나 오늘날 금식은 사실 별로 그렇게, 어, 큰 일이 아닙니다. 요새는 아침에 오히려 젊은 분들은 아침에 굶잖아요. 일부러 다이어트 하느라고. 경건의 훈련이 아니라 다이어트지요, 그거는. 이십 세기만 해도 금식은 수도원이나 기도원을 연상시키는 단어였지만 지금은 뭐 기독교와는 상관없이, 종교와는 상관없이 단식원들이 많이 생겨났죠. 그래서 사실 요새는 금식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신이 가장 하고 싶은 것, 자신이 가장 즐기는 것, 내가 하루도 안 하고는 살 수 없는 것, 여러분 그게 만약에 있다면 그것을 끊을 수 있는 것, 그것을 끊고 참고 사십 일을 보낸다면 그것이 금식보다 더 의미가 있죠. 사람마다 달라요. 어떤 분은 매일 즐기는 기호품이 있을 수 있어요. 그걸 끊기도 하고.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초콜릿을 좋아하고 디저트를 좋아하니까 그걸 끊기도 하고. 사순절 동안 그것을 끊어본다면 아마 주님과 좀 더 가까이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컴퓨터 게임을 하지 않고는 하루도 살 수 없는 분이 계시면 사십 일 동안 끊어보시는 건 어떻겠어요? 그러면 주님 앞에 아주 큰 경건의 모습을 보일 수 있겠죠. 내가 가장 즐기고 그것 없이는 살 수 없고 날마다 해야 하는 것, 기한을 정해놓고 그것을 끊을 수 있는 회개와 결단.
진정한 회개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사순절에는 허물어졌던 관계의 회복이 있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말씀이지요. 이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저희의 죄를 저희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이웃과의 관계의 회복입니다. 그런데 이 관계라는 것이 항상 상대적이고 유동적이에요. 멀어질 수도 있고 가까워질 수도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과 또 친할 때가 있고 서로 다툴 때가 있죠. 부부간에도 그렇죠. 형제간에도 그렇죠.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질 때가 있고 때로는 소원해질 때가 있습니다. 이 사순절에는 그런 관계들을 친밀하게 회복하는 그런 기회입니다. 사도 바울은 죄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과 화목하라고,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의 은총을 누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말로 죄라고 그럴 때 이 죄는 헬라말로 하말티아라는 말인데요. 이 하말티아라는 말이 떼어놓다, 분리하다 이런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떼어놓는 그 모든 동기, 원인이 다 죄입니다. 분리시키는 것. 마찬가지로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를 분리시키는 것, 떼어놓는 것, 친하던 사이를 갈라놓는 것, 그게 다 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내가 죄를 짓고 있는지 안 짓고 있는지 쉽게 구분하는 방법이 있단 말이죠. 내가 그 일을 함으로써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는 것인가, 내 이웃과 멀어지는 것인가, 그걸 보시면 되죠. 그래서 멀어지게 하는 것, 떼어놓는 것, 갈라지게 하는 것, 그게 죄입니다. 내가 그 일을 함으로써 내 이웃과 더 가까워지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다면 그게 경건이고 그게 선행입니다. 이번 사순절에는 그동안 깨어졌던 나와 나 자신과의 관계, 나와 내 이웃과의 관계, 나와 나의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남아프리카에 가면은 잠비아라는 그런 나라가 있는데 거기에 작은 바벤바라는 족이 있어요. 작은 그런 원주민족인데 세계에서 범죄율이 제일 낮답니다. 거기가. 우리 생각에는 범죄율이 낮으려면 치안이 확실한 미국 같은 나라가 범죄율이 낮을 것 같은데 그렇지가 않대요. 잠비아 바벤바족이 제일 범죄율이 낮답니다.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바벤바족은 그 부족원들 중에 누가 죄를 지으면 그 죄 진 사람을 중간에 세워놓고 둥그렇게 부족원들이 다 모여가지고 원을 크게 그린대요. 그래가지고 그 범죄를 저지른 그 사람이 그동안 그 공동체, 그 부족을 위해서 잘한 일, 그 잘한 일을 한 가지씩 다 돌아가면서 얘기한대요. 그러면 그게 때로는 몇 날 며칠이 걸린대요. 다 얘기한대요. 아주 사소한 것까지. 내가 먹을 음식을 우리 집까지 가져다 줬어, 쟤는. 이런 식으로 계속 그냥 잘한 거를 얘기한대요. 그러면은 그 칭찬이 다 끝날 때쯤 되면은 그 죄를 지은 사람이 엉엉 운답니다. 엉엉 울고 다시는 그런 잘못을 저지르지 않겠다고. 그러면 그 사람을 돌아, 동네 사람들이 다 돌아가면서 껴안는데요. 다 껴안고 돼지를 잡아가지고 축제를 연답니다. 그래가지고 다 잔치를 하는 겁니다. 이런 의식을 치르면 죄를 진 그 사람을 감옥에다가 가두지 않고도 그 부족의 범죄율이 제일 낮다는 거예요. 전 세계에. 관계 회복이죠. 우리는 죄 진 사람 어떻게 해요? 격리시키려고 그러죠. 왕따시키죠. 격리시키죠. 그런데 죄 진 사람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히려 그 사람이 다시는 죄를 짓지 않는다는 겁니다. 죄를 지은 사람을 이해하기보다는 격리시키고 제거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더 큰 죄가 생기고 더 큰 갈등이 일어나죠. 사람이 사람을 불태워 죽이는 그런 폭력과 그런 폭력에 또 보복하기 위하여 또 갈등이 일어나고 전쟁이 일어납니다. 격리와 제거는 또 다른 보복을 부르는 그런 수단일 뿐입니다. 용서만이 진정한 관계 회복의 열쇠죠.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혹시 여러분 용서할 사람이 있는지, 아니면 내가 용서받아야 할 일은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고 그 관계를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폭력으로 얼룩진 이 어두운 세상에 나 자신을 용서하고 이웃을 용서하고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시는 사순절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사순절에는 진정한 구제와 기도가 있어야 됩니다. 마태복음 육 장 말씀이지요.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이 은밀하게 하라.
첫 번째 말씀드린 진정한 회개, 그리고 두 번째 말씀드린 관계 회복, 이것이 이루어지면 자연스럽게 그 다음에는 진정한 구제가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진정한 구제는 은밀한 구제지요. 남에게 뽐내기 위한 구제가 아니죠. 남에게 내 힘을 자랑하기 위한 그런 구제가 아닙니다. 은밀한 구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구제입니다. 정보화 시대에 살면서 여기저기 통계가 너무 많이 쏟아져 나오니까 이제 그런 통계에 대해서 우리가 다 무뎌졌습니다만, 이 지구상에는 정말 안타까운 일들, 일들이 날마다 벌어지고 있죠. 여러분, 세계 인구의 사분의 일이 하루에 일 불도 안 되는 생활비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매 시간마다 삼십 명의 어린아이들이 굶어 죽어가고 있단 말이죠. 매일 삼천 명의 신생아가 태어나는데 그들이 태어나는 가정의 월 소득이 이만 원이 안 돼요. 이십 불이 안 된단 말이죠. 한 달에 매년 이천만 명이, 매년 이천만 명이 기아나 질병으로 사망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사분지 삼이 오 세 이하의 어린이들입니다. 우리가 이런 시대를 살고 있다는 것 자체가 지금 우리가 죄 가운데 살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내가 할 수 있는, 내가 할 수 있는 구제가 뭐가 있는지 되새겨보는 그런 시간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에 보면은 부자와 나사로의 얘기가 나오죠. 부자가 지옥 갔죠? 부자가 왜 지옥 갔어요? 부자는 나사로를 때리지도 않았습니다. 욕하지도 않았습니다. 착취하지도 않았습니다. 이유는 단 한 가지. 부자가 나사로에게 무관심했기 때문입니다. 자기 집 대문 앞에 나사로라는 거지가 살고 있었다는 그 사실 자체가 죄란 말이죠. 한 사람은 풍족히 살고 다른 한 사람은 궁핍하게 사는 현실 자체가 악이요 죄요, 그 악을 개선하는 일에 아무 노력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불평등한, 불평등이 존재한다는 그 사실 자체 때문에 그 부자는 구원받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직접 악을 행하지는 않았어도 악한 현실에 무관심했기 때문에, 악하고 불공평한 그런 사회를 오히려 즐겼기 때문에 나는 죄인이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죄의 연대성이요, 바로 원죄의 단편적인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런 죄의 연대성의 문제, 이 원죄의 문제는 개개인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늘 구제와 기도는 같이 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 구제할 때 기도해야 됩니다. 진정한 구제란 내 힘으로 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라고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구제를 얘기할 때 기도를 함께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피상적이고 습관적이고 종교적인 기도가 아니라 진정한 기도입니다. 하나님께만 드리는 진정한 기도. 짧아도 좋습니다. 유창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거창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벌거벗은 한 인간이 돼서 진실을 말하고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것을 털어놓으시는 겁니다. 그것이 사순절입니다. 기도는 말이 아닙니다. 기도한 바를 이루기 위해서 구체적이고 실천적인 구제까지 포함되어야 그것이 진정한 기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구제와 기도는 따로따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존재하는 것이요, 진정한 구제는 진정한 기도를 통해서, 그리고 진정한 기도는 진정한 구제를 통해서, 진정한 구제는 진정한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번 사순절에 진정 회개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사순절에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를, 그리고 나 자신과의 관계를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진정한 구제와 기도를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십자가를 지신 우리 주님과 동행하는 광야의 사십 일, 그 사순절을 경험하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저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우리 하나님, 작년 사순절이 지난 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또 사순절이 돌아왔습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만이라도 주님 앞에 저희들 마음을 쏟아놓고 진정한 회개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나와 나 자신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나와 내 이웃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비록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이 기간 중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진정한 구제와 기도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과 함께 비록 외롭고 쓸쓸한 메마른 광야이지만은 그 광야에서 기쁨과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